이번 시간에는 이 영어의 그 차용어가 많이 있게 됩니다. 앵글로 색슨족들이 사용했던 걸 순수 영어를 했을 경우 앵글로 색슨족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가져온 단어들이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borrowed word, loan word, 차용어 이런 말을 쓰게 되는데요. 오늘은 특히 뭡니까? 이 북구, 이 스칸디나비아, 덴마크하고 스웨덴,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특히 아이슬란드 이 지역에서 온 단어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 흔히 Old Norse 하게 되는데요. Old Norse, 예, 북쪽 사람들, 북쪽 그런 뜻이죠. 예, 이 지역에는 뭡니까? 이 문헌들이 내려오는데 사실 이 영국 섬에서는 이 7세기, 8세기부터 문헌이, 뭐 7세기부터 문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쪽 이 북구에서는 이 13세기, 12세기 말 13세기 이 사가라는 것이 있게 되는데요. 이 사가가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 남자들 영웅담을 다룬 것입니다. 그래서 일종은 뭡니까? 이 영국의 영국시의 베오울프 같은 서사시, 영웅주의를 표방하는 그런 서사시의 일종이고요. 또 롤랑의 노래랄지, 뭐 스페인은 뭐 엘시드랄지, 여하튼 유럽에 있는 이 남자들의 무용담을 다루는 그러한 것인데, 이 사가란 뜻은 tale, 이야기, history 여러 가지 뜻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던 사람들을 뭡니까? 바이킹 하게 되죠. 바이킹. 이 바이킹 하게 되는데, 이 바이킹이라는 것은 vik, vik하고 ing 접미사입니다. 이거요. 접미사 혼합입니다. 이 vik란 것은 샛강, creek, 샛강을 말하고요. 샛강, 조그만 강이죠. 실제로 이 지역에가 뭡니까? 조그만 강들이 흘러내려가지고 강으로, 그러니까 그런 대양으로 바다로 들어가게 되는데, 많은 조그만 뭡니까? 샛강들이 많이 있게 되죠. 그 샛강 주위에 살았던 사람들, 이 접미사 ing는 거하는 자, belong to, 그러니까 샛강에 거하는 자들, 그게 바로 바이킹이라는 뜻입니다. 바이킹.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fellow라는 단어가 있게 되는데요. 이 fellow라는 단어는 이 앵글로 색슨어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뭡니까? 이 원래 이쪽 바이킹족들, 아이슬란드 이쪽에서 사용되었던 그런 언어입니다. 그런데 그 언어가 특이해요. 먼저 고대 영어에는 이 freond라는 고대 영어 친구라는 뜻이 있습니다. 친구, 이 친구, 뭐 짝 그런 뜻인데요. 있어요. Freond. 이게 변해가지고 friend 됐는데요. 그러니까 현대어 friend라는 것은 고대 영어 freond에 나온 겁니다. Freond가 변해가지고 friend. 큰 차이가 없죠. 그런데 이 friend라는 뜻의 어원은 freon입니다. Freon. F-R-E-O-N. 이거 무슨 뜻이고 아니요? 뭐 free입니다. Free, like, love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앵글로 색슨어에서 출발했던 기원했던 이 friend라는 뜻의 원어 뜻은 사랑하는 것, 좋아하는 것, 뭡니까? 또한 뭡니까? 자유를 주는 것, 그 뜻입니다. 자유를 주는 것, 자유스럽게 하다, set free, 좋아하다, 사랑하다, 좋아하다, 사랑하다 이 뜻이 이 현대영어 friend의 어원적으로 들어있게 된 것이죠. 굉장히 뭡니까? 단순한 친구, 친구 그 의미가 그 속에가 뭡니까? friend가 사랑하다, 좋아하다, 자유를 주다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은 상당히 그 의미가 그 깊은 그런 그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fellow라는 단어가 있게 되는데요. 이 fellow는 이 고대 앵글로 색슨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별도로 스칸디나비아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이 fellow라는 것은 구성이 FE하고 FE, 이 FE하고 그 다음에 lag, lag 뜻입니다. 이 fe는 바로 고대 영어 fe와 같은 것인데 이 fe가 바로 재산 이 뜻입니다. 재산, 돈, money, property 뜻이에요. 돈과 재물, 돈과 재물 그걸 말한 것이고요. 이 lag라는 것은 뭡니까? 함께 걸다 이 뜻입니다. 함께 걸다. 혹은 함께 투자하다, 함께 걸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재산과 돈을 함께 투자하는 것, 공유하는 것 그런 뜻이 된 것이죠. 재산과 돈을 함께 걸다, 함께 투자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commercial value, 이 뭡니까? 그 물질적인 가치를 두고 공동체의 공동의식을 가지고 나가는 것, 그 뜻이 바로 이 오늘날 쓰는 fellow의 어원이 되겠습니다. 참 특이하죠. 그런데 이해타산을 따지는 현대의 개념을 보게 되면은 아무리 친한 친구를 하더라도 뭡니까? 재산권이랄지 돈이랄지 물질 개념은 쭉 Dutch tree 하듯이 딱 분류가 되는데 이 스칸디나비아 이쪽 아이슬란드 이쪽 사람들의 개념은 fellow가 동료라는 뜻이 재산과 돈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투자하는 것, 함께 거는 것, 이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window가 있게 되는데요. Window. 이 단어도 역시 뭡니까? 스칸디나비아에서 온 단어입니다. Window. Window는 앞에는 win, 이게 wind인데요. Wind, Old Norse, Norse wind. Wind라는 것은 뭡니까? Wind air. 바람 혹은 공기 뜻입니다. 바람과 공기. 그 다음에 이 wind, wind. 그런데 이 시대의 게르만어들에 보게 되면 Old 뭔가 Saxons, Frisian 뭡니까? 고트족, 이 지역의 단어들의 바람, 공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wind, 뭡니까? Windows, wini, vinir 많거든요.
자, 그런데 이 바람 플러스 OW는 바로 auga, 눈, 눈의 합성어입니다. 창문은 바람과 눈의 합성어예요. 그런데 이 눈이라는 것은 고대영어는 에아이거든요. 그런데 고토는 auga, augo. 그리고 그러니까 게르만족, 뭐 Old Saxon이나 Frisian이랄지 이런 건 AUG, OUG 이와 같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window는 바람, 눈. 어떻게 보니까 바람이 들어오는 창문, 연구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라틴어는 바람이, 그러니까 바람과 air가 ventus예요. 그래서 현대어였습니까? Ventilation 있지 않습니까? VENTILATION, ventilation. 뭡니까? 환기통, 그죠? 예, 환기통, 됐습니까? 환기통. 예, ventilation, ventilation, ventus. 그래서 이제 바람이, 바람, 눈. 왜 눈인지 이게 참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바람이 들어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곳인데 밖에서 봤을 때 그게 바로 집의 뭡니까? 얼굴로 봤을 때 그 집이 사람의 눈과 같다. 네. 그리고 뭡니까? 밖을 내다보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바람이 들어온 통로를 통해서 밖을 내다볼 수 있다. 그래서 뭡니까? 보다. 이 눈의 역할을 갖지 않느냐. 그래서 window가 나왔지 않겠느냐. 상당히 시각적이면서 의미가 있는 그런 단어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레이하운드도 역시 뭡니까? 스칸디나비아, Old Iceland 그쪽의 단어인데요. 이 그레이하운드라는 것은 오늘날 뭡니까? 고대영어의 greyhund 해가지고 그레이하운드 변한 것인데, 이 앞에 grey도 빛이 암캐란 뜻입니다. 암캐, 암캐, 빛이. 그다음에 hund는 마찬가지고, 이 hundr, hound, 빠른 사냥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원이 상당히 불확실한 거고, 이제 뭡니까? 연구할 것이 많이 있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 개 플러스 개가 됩니다. 이 그레이하운드라는 것은. 네. 그 다음에 harbor가 있게 되는데요. Harbor는 her 플러스 bergi. 이 HAR이 바로 해죠. HR. 바로 이게 군대라는 뜻입니다. 군대, army. 그 다음에 berg라는 것은 뭡니까? 군대가 거주하는 곳. 군대 막설할지 군대가 진영이 있는 곳. 그리고 그건 뭡니까? 피난처 이 말이죠. 그러니까 피난처. 예. 바이킹족들이 뭡니까? 모험을 끝내고 와가지고 정박해 있는 곳. 원래 harbor, 항구란 것은 군대가 정박해 있는 곳, 피난처인데 오늘날은 군대라는 의미는 사라져버리고 배가 정박하는 곳, 이러한 뜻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husband, 그러니까 남편, 맞습니까? Husband.
Wife, 이렇습니까? Wife. 이런 것들은 뭡니까? 역시 이 스칸디나비아에서 온 단어들인데요. Husband라는 것은 hus 플러스 bondi 뜻입니다. Hus라는 것은 예, house라는 뜻인데요. 예, 고대 영어도 house에 있게 됩니다. 예, bondi라는 것은 거주하다, dwelling, 거주하다 이 뜻이거든요. Bondi. 그래서 집에 거하는 자, husband 뜻이 이쪽 이 스칸디나비아에서는 집에 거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뭡니까? 좀 의미가 좀 맞지 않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쪽은 주로 바이킹들이 살았던 지역이고, 해상 모험을 통해서 생존을 했던 그런 종족이기 때문에 남자 husband를 집에 거하는 자로 한다는 것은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좌우지간 이 어원상을 보게 되면 hus, house, 그다음에 bondi, 그다음에 거주하다, 집에 거하는 자 이 뜻입니다. 예, 그다음에 huswif, huswif라는 것은 housewife라는 뜻인데요. 이게 바로 housewife. 예, 그리고 이제 이 스칸디나비아 어해가 husif가 있거든요. Husif, husif라는 것은 바로 이 주부, 예, housewife를 말한 주부를 말하는데 이 어원이 이 바느질 상자입니다. 어원이 이 바느질 상자, husi. 이 바느질하는 모습이 이 주부한테는 어떻게 합니까? 동서를 막론하고 인간성에 각인되어 있는 여인의 모습이죠. 바느질하는 모습, 짜깁기 하는 모습, 직조하는 모습. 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것이고 여러 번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바느질과 여성과 연결시켰다는 거예요. 흥미롭죠. Husi, 이 바느질 상자의 원뜻이다. 그런데 이제 이 wifman, 이 wifman 이것도 여자를 말하거든요. 여자를 말하는데 이 woman이라는 뜻입니다. Woman. 그런데 이 고대 중세는 wif만 하게 되면은 이 와이프, 부인, 뭐 가정주부 뜻보다는 그냥 여성입니다. 여성, 여성, female. 뭐 결혼 여부에 상관없이 그냥 부른 여성을 부를 때 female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 wif인데 원래 고대 영어에는 wif예요. Wif인데 중세에 가가지고 중세도 wif인데 이 wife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게 여격입니다. 여격. Dative. 여격인데 이 여격이 현대영어 wife가 돼버린 경우죠. Wif, wif, wife 할 때 그러니까 여격이 현대영어 돼가지고 wife가 돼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보게 되면은 이 분명히 이 경우는 이제 바느질 상자이기 때문에 여자, 가정주부, husif, husif 하게 되면은 이 여성을 주부를 말하게 되는데 이 경우는 husband가 집에 거주하는 자, 좀 현대 개념과는 좀 안 맞는 경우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그 이전에 hlafdi하고 hlaflord를 제가 뭐 어원풀이를 한 적이 있겠는데요. Hlafdi는 이제 이것이 바로 변해가지고 lady가 되게 되죠. 이것은 lord가 되게 되는데 이 hlaf가 빵이죠. 빵. 예, di란 것은 반죽하다. 반죽하다. 그럼 od란 것은 창.
무기, 그죠? 그러니까 hlap 나중에 뒤에 이거 빠게 되고, 빠게 되고, 이것이 빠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것만 남아가지고 lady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빠게 되고, 이거 빠지게 되고, 이것도 빠게 되고, 이것도 빠게 되고, 그래서 LORD 해가지고 lord 되는 것이죠. 남자. 그런데 빵을 반죽하는 자, 여자. 빵을 창, 무기, 빵을 지키는 자, 남자. 이와 같이 그러니까 고대 영어에서는 남녀의 그러니까 이분법적인 역할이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어원회가 드러나 있게 된 것이죠. 그런데 스칸디나비아에서는 이와 같이 husband가 집에 거하는 자, 약간 뭡니까? 의미가 안 맞는데, 전혀 어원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럭비, 영국 이름, 지명 이름들이죠. 휘트비, 더비, 더비셔, 뭐 더비, 휘트비, 비. 이 BY로 끝난 지명이 있습니다. 지명. 나중에 그러니까 덴마크인 데인들, 이쪽 바이킹들이 뭔가 데인들이 영국에 정착했을 때 그 마을 이름을 붙인 건데요. 예, 럭비, 이 럭라는 것은 사람 이름일 수도 있고, 혹은 고대 영어 rough, 거친 땅, 뭐 그런 뜻도 있게 되는데, 이 BY가 비리그, dwelling place 이 뜻입니다. dwelling place, 거하는 곳, 거처, 뭐야, 거처, 거하는 지역. 그러니까 누구누구가 거하는 지역. 휘트비, 휘트라는 것은 뭡니까? White 뜻입니다. 고대영어 white. 아마도 휘트비가 영국의 그 동쪽인데요. 동쪽 해안가이기 때문에 석회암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흰 지역, 그죠? 흰 지역. 더비, the라는 것은 고대 영어의 대오거든요. 대오. 대오라는 것은 뭡니까? 짐승, 거친 짐승, 짐승 있는 지역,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더비, 짐승들이 be, 사는 지역, 비리그, 그죠? 끝에 BY가 있게 되면은, 야, 스칸디아에서 이름을, 뭡니까? 어원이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름에 있어서, 사람 이름에 있어서 이제 데이비슨, 잭슨, 존슨 있지 않습니까? 요, 이렇게 붙는 것이 전부 다 스칸디나비아의 영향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이슬란드, 그다음에 스칸디나비아에는 말이죠. 이 SK 발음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SK가 들어있는 단어가 많이 있게 되는데요. Sky, skin, skirt, 혹은 또 뭡니까? 뭐 bask랄지, BASK, 햇볕을 쬐다. 그다음에 whisk, WHISK, 흔들다, 뭐 털다. 이와 같이 SK, SK 들어있는 단어들이 많은 경우, 그러니까 스칸디나비아, Old Norse, 아이슬란드, 저 북부에서 온 단어들입니다. 이 스커트를 보게 되면요, 이 스커트라는 것은 원래 이 여성의 상의, 위의 옷을 스커트한 겁니다. 그 나중에 시대가 지나가지고 어떻게 영국에 들어오면서 아래로 떨어졌죠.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날 여성은 하의 옷을 말한 건데 원래는 상의 옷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미가 변하게 된 것이죠. 이 영어 발달사에서 보게 되면, 변천사에 보게 되면 많은 단어들이 시대에 따라서 변천한 경우가 있게 됩니다.
Gay라는 것도 저번 강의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GAY, gay라는 것도 원래 중세에는 이 gay란 단어가 중세는 뭡니까? 뭐 pleasure, merriment, 즐거움이 뜻입니다. 즐거움, 즐거움. 근데 시대가 지나면서 이게 뭡니까? Gay가 어떻게 봅니까? 지금은 동성애가 돼버린 것이죠. 그럼 lust, lust, lust 같은 경우도 욕정 그런 뜻인데요. 원래 뜻은 lust도 pleasure, 뭐 그런 joy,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떤 문화적인 어떤 그 요인에 따라서 단어 의미가 변하는 경우가 있게 된 것이죠. 바로 스커트가 그 좋은 예입니다. 원래 여성은 상의였는데 하의로 떨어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sky, sky. Sky라는 것은 Old Norse가 skir, 그 다음에 Old Low Germany, 그러니까 고대 저지 독일어에서는 스키오, 스키오 있게 되거든요. 고대 영어는 없습니다. 고대 영어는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고대 영어 시기인 7, 10세기까지는 이 스키가 안 들어왔다는 것이죠. 나중에 중세 때 들어왔다는 겁니다. 예, 중세 영어가 바로 이 스키에가 있습니다. 스키에. 이게 중세 영어인데요. 그러니까 13세기, 14세기 이 스키에가 변해가지고 오늘날 현대의 sky로 된 것이죠. 원래 이 Old Norse 이 SKY입니다. 그대로 어떻게 해가지고 영어로 들어왔습니다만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sky라는 것은 원래 클라우드 뜻입니다. 구름 그 뜻이에요. 구름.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제 하늘이라는 뜻이 있게 되는데, 하늘이라는 뜻이 있게 되는데요. 이 구름의 뜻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스킨, 이 스킨 피부인데요. Skin도 말이죠. 예, 원래 Old Norse, Old Norse가 바로 뭡니까? 스칸디나비아를 말한 건데요. SKINN 있는 것이죠. 그대로요. 고대 영어에서는 뭡니까? Shin 혹은 skin. 중세 영어에서는 skin인데 이 중세 영어가 그대로 오늘 현대 영어로 그대로 정착이 된 것이죠. SKIN, SK, SK, SK 이런 것들 대부분 상당수가 바로 북구 Old Norse, 아이슬란드, 스칸디나비아에서 왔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이 SK가 SH로 변화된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 fisk인데요. 이 fisk. 이 fisk가 변해가지고 fish, 고기입니다. 현대 고기인데 원래는 fisk예요. 이 북구어가 뭐 fisk, 뭐 fiscus, 뭐 fish. 되게 뭡니까? 이쪽 게르만어 할지 이쪽 언어에 있던 고기의 뜻은, 고대 고기의 뜻은 바로 FISK입니다. FISK. 이게 영어로 들어와가지고 고대 영어는 fish, 중세 영어는 fish, H가 붙었지요. 이게 중세 영어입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C가 탈락하게 되고 FISH만 남게 된 것이죠. 현대 영어 fish, 고기란 것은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게 됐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skiff. 이 skiff라는 것은 이 배를 말하는 건데요. 배.
원래가 skip입니다. 비슷한 이 게르만어, 그러니까 Old Frisian, Old Norse, Old Iceland, 되게 skip, skip로 많이 돼 있거든요. 고대 영어에서 ship, 그 다음에 중세 영어에서 ship, 그러다가 현대 영어에서 ship, 역시 C가 탈락이 되죠. 중세 영어의 많은 경우 C가 탈락해 가지고 없어진 경우인데요. 이 중세 영어의 끝에가 E가 많이 끄는데 E가 많이 탈락이 됩니다. 중세 영어는 좀 단순화돼 가는 건데요. Ship, SHIP가 SHIP로 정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fish가 원래는 fisk였다는 거, 그러니까 ship가 skip였다는 거. 근데 skip는 또 현대영어에서 건너뛰다 그런 뜻이 있게 되는데 그 뜻하고 상관이 없이 이와 같이 변해가지고 ship로 정착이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보듯이 상당히 그 많은 어휘들이 이 북구 스칸디나비아, Old Norse, 아이슬란드에서 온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와 같이 이제 스칸디나비아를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일, 프랑스, 라틴어, 특히 Old France, 그러니까 Old French, 고대 불어에 또 라틴어에서 온 이런 단어들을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